기소유예 처분 하나, 그 다음 아마 벌금형 하나 이렇게 아마 있었을 거야. 그러고 나서 대마 재배 관련되는 건 때문에 구속이 돼 있는 실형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던, 그렇게 해서 나왔어요.
마약 사건에서 의뢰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?
저 구속되나요?
아, 진짜요?
<laughs> 마약 관련된 사건 의뢰인들은 조금 쎄한 느낌이 있어요.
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 있어요?
아, 너무 많아. <laughs> 너무 많고 어떤 걸 얘기해 줄까? 그래서 마약을 하면서 사망했던 그 사건도 처리를 했었던 부분이고, 이게 담지를 말고 또 대대적으로 터졌던 사건이 관련된 사건도 좀 있었고, 그냥 쓰지 말고. 또 하나는 외국에 이라고 하는 몇 사람들이 꽤 있는데 자문을 받았던 사건들도 있었고, 그것도 쓰면 안 돼.
<laughs>
그 영화 그 독전 본 적 있어?
네.
나는 엄청나게 인상 깊었던 장면이 마스크 같은 걸 쓰고 방독면 같은 걸 쓰고 음악도 막 크게 틀어놓고 열정적으로 그 마약을 제조하는 모습 상당히 인상 깊었거든. 근데 주변에 우리 의뢰인들도 <laughs> 그런 친구들이 있었었어요. 대마 키울 때 보면 이게 만들어야 될 게 너무 많고 환기시켜야 될 것도 많고 엄청 <laughs> 힘들어. 내가 지금 집에서 소사를 기르는데 이파리에 약간 뭐가 생겨가지고 대마를 재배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. 그걸 하다가 신고가 들어가가지고 사고가 됐던 케이스. 그 친구도 기억나요. 그 눈망울은 식집사의 느낌? 근데 그런 어마어마한 짓을 하는 애가 있다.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기소유예 처분 하나, 그 다음 아마 벌금형 하나 이렇게 아마 있었을 거야. 그러고 나서 대마 재배 관련되는 건 때문에 구속이 돼 있는 실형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던 생각을 해봐요. 텔레그램이나 뭐 SNS를 통해서 구매를 하는 것과 씨앗을 구해가지고 와서 엄청나게 힘든 집사의 노력으로 대마를 만들어가지고 뭔가를 피거나 판매를 하거나 하는 이 형태는 의도성이나 또는 그 노력의 정도가 비교 못할 만큼 강하거든요. 처벌의 수위를 결정하는 건 죄질이에요. 그 죄질은 일전에도 내가 얘기를 하긴 했는데, 얼마나 이 범행에 이르게 된 경위가 욱해가지고 우발적으로 일으킨 사고냐, 아니면 철저한 계획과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범죄냐. 당연히 후자가 죄질이 안 좋고 처벌 수위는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역으로 돌아와서 식집사가 됐다니까요. 이게 처벌 수위는 당연히 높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정말 이게 잘 나는지 식집사적인 그런 관점을 좀 공부를 좀 했었다. 생산량이나 이런 것도 필 정도의 양도 아니었고 당연히 판매할 정도도 아니었다라는 부분도 우리는 주장했어요. 그렇게 해서 집행유예가 나왔어요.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마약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대마 따위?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. 대마가 처벌 수위가 낮다 또는 선처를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에 호기심 한번 해보고 와야지라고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했다가 재범을 하게 되면 처벌 수위는 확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, 한 번 정도의 구매 투약 정도는 선처를 받는 경우가 꽤 많은 것도 사실이다. 그런데 한 번만 하는 사람이 없지.